주회 만찬 우리가 좀 전에 나눴습니다. So just now we are in the Lord's 우리는 매월 첫 주에 주회 만찬을 나누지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주회 만찬의 깊은 뜻을 잘 모르고 참여를 합니다. 현대 많은 교회들이 절기 때마다 주회 만찬을 하지 Many of the modern churches they participate in the Lord's Supper only on special holidays. There are different names that they call the Lord's Supper but it's all the same. It's not as important what you call it. 만찬이, the important thing is that we share in, uh, in breaking of the bread and drinking the wine in remembrance of our Lord Jesus Christ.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So 장로교 목사님과 침례교 목사님 만나면 이거 갖고 설전을 벌어집니다. 대 so 침례교 목사님들에서는 성만찬이라고 하면 아주 막 두드러기가 나는 분들 계세요. So wording, 저는 상관없습니다. It doesn't matter what you call it. 중요한 것은 어떤 뜻이 담겨 있는가를 깨닫는 게 중요하죠. The important thing is truly understanding the meaning of the Lord's Supper. 주의 만찬에는 죄 사함의 은혜가 있고 회복의 은혜가 있고 하나 됨의 은혜가 있습니다. And the Lord's Supper contains the grace of forgiveness, the grace of restoration and the grace of unity. 현대 교회가 안타까운 것은 주의 만찬이 점점 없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What's sad about the modern church right now is that many churches are omitting the Lord's Supper. 대부분의 교회들이 절기 때마다 주의 만찬을 하지요. Many of the churches they try to have the Lord's Supper on special holidays. 그러다 보니까 일 년에 네번 정도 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And on average they would have it about four times a year. 근데 예수님은 모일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But Jesus commanded us his followers to remember, do this in remembrance of him every time we meet together. 사실은 우리가 예배를 모일 때마다 주의 만찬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So it is right for us every time we come together as for worship that we participate in the Lord's Supper. 근데 왜 그렇게 주의 만찬이 줄어들게 되었을까요? 그것만 봐도 하나님 중심의 예배냐 사람 중심의 예배냐가 분명히 나누게 됩니다. Number, 교회가 급격하게 성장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다 보니까 한 시간짜리 예배 안에 모든 것을 다할 수가 없었습니다. A, a church, 그러다 보니까 주의 만찬이 어, 한 달에 한번 하다가 절기마다 하는 것으로 변해버렸죠. 주의 만찬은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정하신 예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의 만찬은 단순한 포도주와 빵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신령한 예식입니다. 우리가 오늘 주의 만찬에 담겨져 있는 의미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truly 오늘 본문을 the 찾은 것을 서 성경을 펴놓고 계시기 바랍니다. So 고린도전서 11장 24절과 25절에 보게 되면, 11장 24절과 25절에 보1 1 2 4 2 5에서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 24절, 25절입니다. 24, 25. 시작! 또때어서 그들에게 주말 말씀하셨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그리고 식후의 잔도 그와 같이 말씀하셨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세운 약이다. 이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라. 아멘. 주의 만찬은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는 예식입니다. 예수님의 희생이 어떤 희생일까요? 십자가에서 몸이 찢겨지는 예식입니다. 그리고 피 흘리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떡은 예수님의 찢겨진 몸을 이야기합니다. 잔은 예수님의 흘리신 피를 이기하죠 이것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우리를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희생을 깊게 묵상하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므로 우리가 주의 만찬을 참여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어떻게 희생하셨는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Every time we p a r 우리 한 군데 더 찾아볼까요? 디도서입니다. Let's take a look at another passage in Titus chapter t 디도서 2장 14절입니다. Titus chapter 2 verse 14. Let's find the passage. 디도서 2장 14절 찾으셨으면 찾으셨으면 우리는 한 목소리로 또 읽어볼까요? 우리, 우리 학생들 중에 찾으신 분? Do we have any volunteers from our Sunday school or youth? kids 모 찾았나요? 제오더 패시지 타이투스 챕터 2 베이스 14. 자, 다같 으면 우리 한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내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모든 불법에서 벗어나게 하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그의 백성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주의 만찬에 담겨져 있는 두 번째 의미는요. 죄 사함과 회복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만찬을 여러분이 대하실 때마다 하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데리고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떡과 잔을 받을 때마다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므로 주의 만찬은 회개의 자리며 감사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asking for forgiveness and also his grace. 그리고 아까도 우리 벤 선도사님 어, 얘기했는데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시간이에요. And just like um, Ben teacher said, you know, in his comment that it is a time for us to return back to God. 근데 이런 의미들을 우리는 다 잊어버리고 있었다는 거. Many 겁니다. times we have forgotten the, the true meaning of the Lord's Supper. 또한 이 주의 만찬에 담겨져 있는 또한 구절을 찾아봅니다. 요한복음 6장 56절입니다. We'll look at another passage, John chapter 6 verse 56. 요한복음 6장 56절. John 6, 56. 우리 학생들 중에 성경책 안 갖고 온 학생들이 아직도 있네요. 오늘 예배 후에 이재혁 선교사님과 교사들은 제 방으로 다 모이시기 바랍니다. 자, 요한복음 6장 56절입니다. 6, 56. 6장 56절 같이 읽습니다. 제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있습니다. 주의 만찬에 담겨져 있는 또한 가지의 의미는 하나님과의 하나됨의 연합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Jesus and us being becoming one together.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주의 만찬의 의미입니다. 또한 우리는 한 덩어리의 떡을 나누어 먹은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도의 연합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옆에분 뒤에분 한번 보세요. 옆에분 뒤에분. 자, 그분은 누구일까요? 그분은 <laughs> 그분은 우리 교회 의 교인이 아닙니다. 형제요 자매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형제요 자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거부하면 여러분들은 거듭난 백성이 아닙니다. Fact, 그러므로 우리는 형제요 가족입니다. 꼭 so 월드컵 할 때만 우리가 한민족이 아니에요. we don't just become, you know, united as one during World Cup season. 네, 월드컵 때 보면 막 하나로 뭉쳐가고 막 퍼척퍼척 뛰고 하는데 그때는 you know, 동서남북이 없더라고요. There's, you know, we have no separation when we're rooting for our team for uh, for the World Cup. 우리가 예배 때 우리는 형제 자매입니다. But as we worship together, we should truly become one in Christ. 우리는 한 공동체입니다. We are one body of Christ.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만찬을 참석할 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돌아보고 내 형제와 자매의 관계를 돌이켜 보셔야 돼요. So every time we partake in the Lord's uh, supper. 그래서 우리가 혹시나 형제 자매인데 미워하거나 그 사람을 싫어하면 우리는 회개하고 돌아오셔야 됩니다. And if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만찬에 참여하기 전에. 그 미움과 시기 질투를 용서하고 회개하고 참회하셔야 됩니다. And that is why we have a time a prayer to really forgive those people and to mend those relationships before the Lord. 또한 가지 의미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6절입니다. The Lord supper comes from 1 Corinthians chapter 11 verse 26. 고린도전서 11장 26절. 1 Corinthians 11:26. 자 지셨으면 또 함께 있겠습니다. 같이 있습니다. 시작. 여러분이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께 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라는 말씀은 제 이름의 예수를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가 주의 만찬을 대할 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분이 오시는 게 우리의 소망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거를 명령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주의 만찬을 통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 So 것이죠. through the Lord's Supper, we affirm our faith in the Lord's return and wait on him. 그러므로 주의 만찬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겠다는 결단의 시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의 만찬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을 고백하는 겁니다 주의 만찬은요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를 선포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맞습니다. It must be Jesus. 그 예전에 노래 불러 주셨죠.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인생은 나의... 이거 잘못된 거예요. That says, My life is 내 인생은 주의 것. 내 인생은 주의 것. 같이 따라해 볼까요? 내 인생은 주의 것. 내 가정은 주의 것. My family belongs 내 안온은 내 것. My husband 네, 맞습니다 is my, my own. <laughs> 내 남편은 주의 것 그러면 안 돼요 내 남편은 내 것입니다 내 아내는 누구 것? 내것 그러셔야 됩니다 내 자녀는 누구의 것? 주의 것 must 맞습니다 also proclaim 내 자녀는 that our children 주의 것 그래서 소중하게 다뤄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의 만찬을 참여할 때에 그것이 주의 만찬에 담겨진 의미라고 한다면 우리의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So so 고린도전서 11장 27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7절 we'll 11, 27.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님의 빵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거나 마시는 사람은 주님의 몸을 피 흘을 거스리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에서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신다는 의미는 주의 만찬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주의 만찬을 귀하게 여긴다면 우리는 그 만찬에 참여하는 준비를 하겠지요. 바르게 생활하다가 바른 마음으로 그 앞에 올 것입니다. 그런데 주의 만찬을 어, 천하게 여기면 아무렇게나 참여하지요. Kind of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주의 만찬을 귀하게 여기려면 여러분들의 마음부터 귀하게 여기시 말니다 떡과 잔은 맛없는 아무 맛이 없는 떡덩어리와 술이 약간 섞인 포도주가 아니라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합니다. We must remember that the bread and the wine that we take is not just food or and drink that it truly represents the body of Christ and the blood of Christ. 우리 기독교가 반성할 것이 많습니다. We have to really do a better job as Christians. 천주교에서 보게 되면 포도주를 신부만 마십니다. If you look in the Catholics, Catholic religion, um only the priest takes the wine. 왜냐면 천주교에서는 포도주가 잔에 떨어지는 순간 예수님의 피로 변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이 잘못해서 바닥에 쏟거나 잘못해서 이게 흘리게 되면 예수님의 피가 바닥에 쏟아지고 함부로 한다는 의미에서 성도들에게는 떡은 주되 잔은 주지 않습니다. And they respect, uh, the... the wine that is in the cup so much because they think that is truly the blood of Jesus Christ. They don't want people to spill it on the ground. 근데 우리는 잔을 받을 때 너무나 가볍게 받는다는 거예요. And many times we have to reflect on ourselves. Am I taking this too lightly when I take the cup? 어떤 분들은 께 마시고 나서 크 하시는 분도 계세요. And and they'll make, you know, certain remarks about it. 그러면 안 됩니다. That's not how we should be towards the Lord's Supper. 그게 그 자체가 신령한 건 아니지만 우리는 그 잔을 귀하게 받쳐야 됩니다. Yes, it is it is just wine that we are drinking, but we must have respect and reverence towards the the practice of the Lord's Supper. 어떤 분들은 아 목사님 그 떡이요 자꾸 이빨에 끼요 Some people w i l l c o m p l a i n to me that 뭐, the bread that were cake. 참이요 힘들어요. 뭐 이쪽으로 얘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Come t g o stuck in our teeth. 그럼 그게 뭐 이렇게 부드러운 빵인 줄 아셨습니까? 그것 자체도 우리가 의미로 받는 것이지 그거 갖고 투정하면 안 됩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이것을 성찬식을 너무나 함부로 했었습니다. 그때는 떡을 이렇게 하나씩 나눠준 것이 아니라 한 덩어리 빵을 옆에 돌려 먹었습니다. Uh, on, so they 그러다 could take 보니까 it. 자기가 먹을 만큼 뛰어서 우걱우걱 먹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So they could how, how much ever they to. 배를 채우기 위한 것이 돼버렸죠. And for some people, it was about their 2007년도에 제가 그리스의 정교회 예배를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I was able to visit 어, 들어갔더니 외부인이라고 벽쪽에 서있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날 그곳에서 성찬식이 열렸습니다. Time, were, um, 모든 성도들이 앞으로 나가서 잔을 받고 그 다음에 떡을 한덩어씩 집어갖고 오더라고요. 그런데 the the uh, 떡이 주먹만해요. 그거를 이렇게 뜯어먹어서 나오면서 옆에 사람한테 주기도 하더라고요. And they were, taking, they were eating it while they were coming out of the, the place, and they were also sharing with other people. 그 For some people, they don't truly understand the meaning e r s e r h i s is 1 r 11, verse 28 Everyone ought to examine themselves before they eat of the bread and drink from the cup. 우리 엠마오 교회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교회에 귀한 분이 계셔서 너무 좋습니다 1부에 뵐 때도 그 얘기를 나눴는데요 저희 교회에 황치수 성도님이라 계십니다 we have our member, Mrs. Hwang. 아마 목회자들 빼놓고 유일하게 성찬의 의미를 아시는 분이 그분이실 겁니다 그분은 성찬식이, 주의 만찬이 있는 날에는 깨끗하게, 더 깨끗하게 씻고 오십니다. Mrs. Huang. Every time we have the Lord's Supper on the first Sunday of the month, she makes sure that she washes her body extra clean. 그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교회로. And she comes with an expectant heart. 그리고 그 성찬을 너무 너무 기다립니다. And she uh, truly awaits the time that she comes and participates in the Lord's Supper. 너무 귀하게 성찬식을 기다리고. Her heart is so pure and precious. 거기에 참여하세요. And she participates. 그런 분들의 의료에 속도라는 게 저는 너무나 so I'm 행복합니다. I'm very proud and happy that Mrs. Huang is a part of our church. 한 번은 제가 한 달을 이렇게 스킵한 적이 있었어요. One time, uh, because of certain circumstances, we had to skip the Lord's supper one Sunday. 그분이 우리 신 목사님한테 가서 목사님 저는 성찬식을 너무 기다리고 정말 준비함으 기다리는데. 오늘을 없어서 너무나 서운했습니다. And Mrs. Huang went up to Pastor Shim and said, "I was actually very disappointed because I was looking forward to participating in the Lord's Supper." 그분의 귀한 마음은 성찬식에 대해서 이렇게 준비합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내 마음 속에 미움과 원망이 있지 않은가? 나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았는가를 살펴보고. 주의 만찬에 참여하신다는 겁니다. Mrs. Huang has the right attitude towards the Lord's Supper, and she's asking herself these questions: Am I living according to the Lord's word? Is my heart filled with hatred or resentment? And have I lost my love for God? 우리가 주의 만찬이 성만찬이 타성에 젖어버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Many times the Lord's Supper becomes just a ritual. 우리가 매주 주의 만찬을 참여하는데 제가 걱정했던 게 뭐냐면 이것이 습관처럼 참여하면 어떻게 될까를 걱정했었습니다 really 그 다행히 습관처럼 가벼워지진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월 첫째 주에 주의 만찬을 준비하고 오시기를 축복합니다 and i want to ask you that when you come for the lord's supper that you truly prepare your hearts ahead of time 돌아보고, 보고, as christians we must always be reflecting of ourselves and our hearts and really separating ourselves from the world let's take a look at 1 corinthians chapter 11 verse 29 주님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사람은 자기에게 심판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Says, Christ, 주님의 몸을 분별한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를 깊게 돌이켜 보라는 겁니다. The word discern here means to carefully examine yourself. 내가 이 떡과 잔을 받을 만큼 내가 합당한 삶을 살았는가? 그 태도는 나의 생각과 나의 말과 말이 주님의 떡 몸과 피를 받는 데 합당했는가를 었 돌이켜보는 겁니다. Really about, action, words, 저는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셔서 우리 엄마 교회 오셔서 예배를 드릴 때도 그렇게 분별하는 마음으로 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아이들이 찬양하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 오늘 유리가 처음으로 치마를 입고 왔어요. And Aria, she wore a beautiful skirt. 입고 왔어요. 그리고 손을 올릴 때도 부끄럽게 손을 올렸어요 근데 제가 일부러 뒤를 안 쳐다봤어요. Well, I didn't turn around to look at the congregation. 이들에게 받는 은혜를 여러분 쳐다보다, 쳐다보다 다 뺏길까봐. Because I didn't want to lose any of the grace that we were receiving at that time. 어떤 분은 가만히 쳐다보는 분도 계셨을 것이고. Some people were probably staring blankly. 어떤 분들은 재롱잔치 하나 하는 생각 하는 분도 계실 것이고. They were just looking at the kids, not thinking about giving your full worship to God. Maybe some people think that it's not right for kids to be up on the stage. Everyone, and if you had that kind of heart, that nonchalant heart towards worship, you must repent. 이 아이들이 찬양하는 게 주님의 은혜거든요. And it is the grace of God that all of us are able to worship God here today. 그 은혜의 자리에 내가 와 있는 거거든요. And for us to be here participating in that worship is such a blessing. 그것 때문 가사를 몰라도 이 아이들이 찬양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는 감사가 나와야 돼요. So even if you don't know the song, you don't know what the lyrics are saying, just bask in the in the glory and the grace of God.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 아이들이 없어지는 교회가 참 많습니다. There are so many churches where there are no next generation, no kids, no youth kids. 아이들이 교회에 있어야 된다고 말은 많이 하지만 아이들이 찬양할 때는 가만히들 있습니다. How, yes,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모든 순간순간이 감사해야 됩니다. That that grace, 다음 달에도 우리 아이들이 할 겁니다. Next month, our children will also lead worship. 뭐 이렇게 선포했으니까 해야 되겠죠. I proclaimed it, so they have to do it now. 예, yeah. 그때는 빠른 곡으로 왔어요. 빠른 곡으로. I would like to see a lot of joyful songs being praised to the Lord. 그래서 다일어하면서 주께. And all of us, we will rise to our feet and we will worship our Lord with all of our hearts. 아마 아까도 저도만 일어나고 싶었거든요. 너무 감사해서 일어나고 싶었어요. So much joy and in my heart. 여러분 예배는 그런 마음으로 오셔야 됩니다. And that is the kind of that we have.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Give, 감격하는 마음으로. To God. 대신에 오실 때는 허리띠를 잘 메고 오시기 바랍니다. Uh, one thing, make sure you you know have your belt on so your pants d o n t fall down. 다윗처럼 춤추다가 흘러내리면 안 되잖아요. Just like David, he was so joyful in his dancing and worship to God that his pants fell down. 저희 교회에서 열리는 모든 예배가 그렇게 의미를 생각하고 감사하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I pray that every worship that we have at our Maryland Amaze Church, our hearts will be filled with so much joy and thanksgiving. 여러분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여러분은 은혜 받은 자들과 맞습니까? Are you truly God's grace? 여러분은 이 교회에 오신 것만으로도 은혜 받은 자들입니다 넘겨주세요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아노라 우리가 예배하는 이 자리에 주님이 함께 하고 계신 분으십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주님이 옆에서 막 주님이 박수치고 막 애들 보면서 흥겨워하는데 여러분들이 어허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주님 보시기에 뭐라고 하실까요? 주님이 이놈 왜 이놈만 있을까요? 아 우리 이 은하 집사님 나 그렇게 안 봤는데 왜 이놈만 있어? 이 이거 있을 텐데 그 다음에 보십시오. 어, <laughs> 언제나 주님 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은혜 받은 자는 주님을 찬양하며 따라간대요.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시험을 당할 때도 무엇을 믿더라? 함께 계심을 믿더라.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추가 지켜주신다. 그 다음에요. 어둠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의 만찬을 할 때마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약속의 말씀, 나를 위한 그 희생을 믿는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 계시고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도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주의 만찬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님의 자녀로 가 되었고 한마음이 되었고, 우리가 가족임을 메웠다면 이제 이 찬양을 드리면서 우리가 은총 받은 자임을, 은혜 받은 자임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